세상은 저는 굴곡 있게는 안 살아봤어요. 예, 부처님 덕분에 항상 똑같이 그래프 올라가듯이 살아야지, 너무 잘 살아도 욕심 많아지고 못 살으면 너무 또 고생이니까.
안녕하세요. 저절로 가보자입니다. 여기는 강화 백련사의
주스 바꾸셔가지고
2시 밖에서 봉사를 두 번 가야 돼.
또 다른 매력 카페 오련입니다.
이분은 자기하고 둘이 밖에 없어.
연화심 보살님이 봉사를 하고 계신 곳입니다.
문은 자기하고 해야 돼. 자기하고 하는 일이라. 나는 시키는 일만 하려고 너무 귀찮아. 어? 네, 그래서 내가 아까 일을
다 시켜서 하시는 거죠?
저요? 이게 음식이랑 똑같아서 제가 다 해봅니다.
여기서 가장 많이 팔리는 거는
아, 여기서요? 오늘 시골이라 전통차. 네, 신세대를 위해서 우리가 저기 커피 좀 파는데 대추차, 쌍화차 같은 걸 사람들이 좋아하세요. 어르신들이 많이 오셔가지고.
네.
차를 많이 마셔보니까 이게 차나 커피나 이게 성분이 똑같으니까 재미있는 것 같아요. 해보니까 이것도.
향이.
좋으시죠?
네.
시골이라도 이렇게 좋은 차 갖다 팔아야지. <laughs> 사람들이 좋아하지. 맞아요. 그래가지고 차를 20년 동안 이렇게 많이 하다 보니까 돈도 많이 투자됐지만 지금 나이 먹으니까 우리 거사님하고 참 놀 자리가 필요해요. 같이 노는 게.
음.
그 거사님하고 하루에 2시간은 진짜 재밌게 놀아요.
<laughs>
그리고 지금 저하고 둘이 이렇게 같이 일을 하시잖아요. 이런 게.
네.
차를 좋아하니까 사람들한테 베푸는 거 좋아하고. 봉사를 20년, 30년, 몇십 년 했다 보니까 이게 몸이 익혀졌는지 이런 것도 사람 대하는 것도 이렇게 편하게 할 수 있고.
커피 향을 느끼며 카페를 둘러봅니다.
커피가 준비되었습니다. 이제 시그니처 메뉴를 먹어야겠습니다.
아니, 이제 종류는 많아요. 근데 사람들이 호박하고 쑥하고 그걸 좋아하셔가지고 우리가 그냥
아, 네. 음, 이런 즉석떡은 또 제가 처음, 네, 네,
즉석떡이에요. 저 신기하죠. 사람들이 막 감동해요. 아니, 3,000원짜리 떡이 이렇게 좋나 봐. 빵도 3,000원씩 막 하잖아요.
네.
근데 떡이 너무 좋아요.
아, 근데 진짜 손님 많으면 이거 굉장히 힘드시겠는데?
네, 그래도 많아도 여기까지 오신 손님들은 다 기다려주셔.
많아도. 아, 대접하시는.
다 기다려주고 그러지 뭐 급하게 서두르지 않아요. 이 쌀이 이렇게 가루를 뭉치는 성질이 있어서 아무리 잘 곱게 해도 또 다시 뭉치니까 이렇게 체에다 걸러요.
음, 아, 집에서 고르시고.
그냥 해드려도 되지만 그게 아니고. 그래서 시루해요. 이렇게. 쌀가루 빠지니까 이렇게.
아, 이거 또 크기가 작지 않을 것 같네요.
<laughs> 맵쌀이니까 뭐 무슨 더 작아지진 않아요. 거의 똑같아요. 이 크기로 나와요. 떡이. 이렇게. 물론 여기가 천이 있어요. 이렇게 놓고.
처음이니까. 이렇게 해서 시간 얼마 정도 걸리나요?
어? 여기가?
아니, 일단 이 빵, 예.
떡이요? 3분 떡인데 제가 한 4분 해요. 뜸 들으라고.
정도
그러면 또 떡이 완성돼요. 이제 조금.
어, 케이크처럼 생겼습니다.
이렇게 했다는 게 이게 먹으면
데코까지.
이제 간단해. 그냥.
저 때문에 하시는 건 아니죠?
아니, 원래 이렇게 드립니다.
원래, 네, 그렇죠.
이렇게. 여기 갈 때까지, 저 차가 갈 때까지 서 있으세요.
아이고, <laughs> 그래요? 알겠습니다.
연화심 보살님의 남은 이야기.
우리는 쌀, 좋은 쌀은 할 수는 없잖아. 농사 짓지 않으니까. 그래서 제가 1,000원 모으고 1,000원 모으면 10,000원이 되고, 또 조금 형편이 나아지면 10,000원도 또 모으고 주머니에다가 이렇게 우리 남편 모르게 이불 속에다 넣어놓고 해서 이 절에서 오면
음,
제가 그냥 항상 돈은 한꺼번에 내면 욕심 들어서 그냥 가져가기도 싫고 하지만 그 좀도리 모은 돈은 아끼지 않고 했던 게 좋았던 것 같아요.
네.
제가 같은 30년, 40년 절에 다닌 게 제가 이만큼 산 건 그 좀도리를 모아서 이렇게 절에 부처님 전에 보시도 하고 필요한데 해드리고 또 내가 몸을 바쳐 봉사하고 그러니까 세상은 저는 굴곡 있게는 안 살아봤어요. 예, 부처님 덕분에 항상 똑같이 그래프 올라가듯이 살아야지 너무 잘 살아도 욕심 많아지고 못 살으면 너무 또 고생이니까.
좋아요와 구독은 저절로 가보자를 계속하는 큰 힘이 됩니다.